자, 다음 매개 변수 t로 나타낸 함수에서 보시면은 xy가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함수에서 dx, dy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dx, dy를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라고는 x가 t에 대해서 y가 t에 대해서 나타난 식밖에 없으니까 dx, dy를 dt, dx, dt, dy로 바꿔서 일단 x를 t로 미분을 하고 y를 t로 미분을 한 다음에 얘를 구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x 요 식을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시면은 2가 되겠고요. 그 다음 이 식을 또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시면은 dt, dy는 3t 제곱이 되겠다라는 거죠. 요거 미분하시면. 그래서 dx, dy는 2분의 3t 제곱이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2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dx, dy를 구하여라 라는 건데 이거를 dt, dx 그리고 dt, dy 이렇게 지금 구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x를 t에 대해서, 그러니까 요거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하시게 되면은 몫의 미분법 진행을 할까요? 그러면 분모 제곱 1 플러스 t 제곱의 제곱, 그리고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이번에는 위에 거는 그대로 그리고 밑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고요. 이번에는 요거 미분해 주시면은 마찬가지네요. 몫의 미분법 진행하시면은 1 플러스 t 제곱의 제곱 분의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그대로, 그 다음 마이너스 이번에는 위에 거는 그대로 밑에 거 미분, 그러면 2t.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할 건데 지금 번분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곱할 건데 약분이 되는 거는 미리 약분을 해버리고요. 계산을 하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분배하면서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t 세제곱 되겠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2t 플러스 2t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요것도 풀어주시면서 써주시면은 2 플러스 2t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t 제곱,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날릴 건 좀 날리고요. 계산할 건 계산을 해주시면은 마이너스 4t분의 2 마이너스 2t 제곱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2로 나눠줄까요? 마이너스 2로 나눠주시면은 2t분의 t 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눴으니까 마이너스 1. 자, 이렇게까지 정리가 돼서 내려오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